역사적으로 인류의 운명을 결정짓는 사건들을 예언한 인물들이 존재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바바 반가는 독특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동유럽의 예언자로 알려진 그녀는 구일일 테러와 이천사 년의 대규모 쓰나미와 같은 세계적으로 충격을 준 사건들을 미리 내다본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녀의 명성은 예언의 팔십 퍼센트가 실제로 이루어졌다고 알려지면서 더욱 공고해졌습니다. 최근 들어 그녀의 가장 충격적인 예언 중 하나가 다시 주목받고 있는데, 이는 가까운 미래에 대한 것입니다. 바바 반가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을 인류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전환점으로 묘사하며 경고를 남겼습니다. 그녀에 따르면 대규모 재난이 심오하고 돌이킬 수 없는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고 합니다. 예언의 징후는 퍼즐 조각처럼 서서히 맞춰지며 무엇인가 중대한 일이 일어나려 한다는 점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여러 전문가, 과학자, 예언자들은 이러한 예언을 뒷받침하는 이상 현상들을 관찰하고 있습니다. 정체불명의 새로운 바이러스, 전례 없는 규모의 화산 폭발, 빈번한 지진, 그리고 극심한 금융시장의 변동성이 글로벌 불안정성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지구의 자기장이 기록상 유례없는 약화를 보이며 이로 인해 허리케인과 홍수와 같은 극단적인 기후현상의 빈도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현상이 바바 반가의 예언을 실현시키는 조짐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 예언은 수세기 전 거대한 별이 나타나 전 세계를 뒤덮는 변화를 가져올 것이다 라고 언급했던 노스트라다무스의 글과도 맥락을 같이 합니다. 현대의 비전가인 아난드 파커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에 세 가지 주요 사건이 발생할 것이라고 주장하며 이 서사를 현대적으로 해석했습니다. 그는 새로운 질병의 출현, 예기치 못한 자연재해, 그리고 세계 경제의 급격한 변화를 언급했습니다. 바바 반가는 단순히 재난을 묘사한 것에 그치지 않고 이 시기를 한 시대의 끝과 다른 시대의 시작으로 보았습니다. 그녀에게 이는 오래된 세계의 붕괴와 새로운 세계의 탄생을 의미했습니다. 이 비전은 물리적인 차원에만 국한되지 않고 인간 의식의 변화까지 포함합니다. 최근 기록에 따르면 바바 반가는 이 세계적 위기를 인류가 가치와 우선순위를 재평가하고 깊은 영적 변화를 위한 공간을 만드는 기회로 간주했습니다. 예언은 지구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우주에서는 과학자들이 비정상적인 활동을 관찰하고 있습니다. 천체들이 지구 가까이 위험할 정도로 접근하고 있으며 태양은 유례없는 활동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기술 및 통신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태양 폭풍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단순한 우연처럼 보일 수 있는 이러한 우주적 교란은 바바 반가가 남긴 상징적 묘사와 완벽히 일치합니다.
가장 흥미로운 예언 중 하나는 황금빛 하늘이 임박한 변화를 알리는 징조로 등장할 것이라는 언급입니다. 이를 두고 일부는 강렬한 태양 폭풍의 광채로 해석하고 다른 일부는 새로운 의식의 각성이나 아직 완전히 이해되지 않은 특별한 천문학적 사건으로 보기도 합니다. 나라들이 즉각적인 도전에 대응하기 위해 준비를 갖추는 가운데 이러한 변화가 단순한 위협을 넘어선 의미를 지닌다고 믿는 이들도 있습니다. 바바 반가는 이 시기를 인류가 자신의 행동을 재고하고 주변 세계와 더 깊이 연결될 수 있는 독특한 기회로 보았습니다. 그녀는 혼돈의 한가운데서 변화를 수용하는 사람들이 새로운 목적을 발견하고 역경을 부흥으로 바꿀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자연현상이 점차 강도를 더하며 동시에 두려움과 경이로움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 잠들어 있던 화산들이 세계 곳곳에서 분출하고 예상치 못한 폭염과 폭풍이 기후를 혼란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바다에서는 파도가 위협적으로 높아지며 불안정한 느낌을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가 아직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무언가에 대한 행성의 반응처럼 보입니다. 이와 동시에 과학자들과 학자들이 이 상황을 해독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관측소들은 기록상 전례 없는 태양 활동을 보고하고 있으며 태양 플레어가 방출하는 입자는 지구의 자기장에 영향을 미쳐 하늘을 금빛과 붉은빛으로 물들이는 이례적인 오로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는 바바 반가가 언급한 세상을 덮는 황금빛 하늘의 묘사를 떠올리게 합니다. 이 현상은 경이로운 장면을 제공하는 동시에 위성 및 전력망의 마비와 같은 실제적인 위험도 가져오고 있습니다. 자연현상 외에도 미묘하지만 심오한 변화가 사회 전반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무언가가 일어날 것 같은 불안감을 느끼고 있으며 반복되는 꿈이나 비전, 설명할 수 없는 감정 등을 경험하고 있다고 보고합니다. 이러한 경험은 소셜미디어와 영적 커뮤니티를 통해 공유되며 불확실성 속에서도 전 세계적으로 연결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마치 전 세계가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미지의 도전에 맞설 준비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세계 지도자들 역시 긴급 조치를 취하기 시작했습니다. 기밀 보고서에 따르면 주요 강대국들 사이에서 비공개 회의가 빈번하게 열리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불필요하다고 여겨졌던 안전 프로토콜이 재활성화되었고 전문가 팀이 위험을 평가하기 위해 밤낮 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질병에 대한 가능성도 긴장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정체불명의 바이러스에 대한 보고가 증가하면서 이는 바바 반가의 예언과 연결되어 있는지에 대한 의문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인류는 거대한 시험대에 서 있는 듯합니다.
이러한 긴박한 분위기 속에서 학자들과 예언자들은 바바 반가의 말을 더 깊이 해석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래된 세계가 무너지고 새로운 세계가 떠오를 것이다 라는 문구는 많은 문화와 전통에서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에게 이는 경제적, 정치적 시스템과 같은 오래된 구조의 붕괴를 의미하며 더 나은 무언가로 나아갈 길을 열어준다고 해석됩니다. 또 다른 이들은 이 예언이 더 개인적이고 내면적인 변화를 가리킨다고 믿습니다. 즉, 집단 의식의 변화를 통해 인간 존재의 의미를 새롭게 정의하는 것입니다. 한편, 하늘에서의 활동은 과학자들과 천문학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구 근처에서 이렇게 가까운 거리를 이동하는 것이 관찰된 적 없는 천체들이 이월에 궤도상 가장 가까운 지점에 도달할 예정입니다. 이 천문학적 사건은 그 규모에서 유일무이하다고 평가되며 지구의 중력장과의 상호작용이 뜨거운 논쟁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현상이 우주와 지구 모두에 예측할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전 세계의 공동체들이 놀라운 방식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다양한 배경, 신념, 문화의 사람들이 하나로 뭉쳐 지식을 공유하며 함께 도전을 극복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명상 모임, 영적 철야, 환경인식 이벤트가 점점 힘을 얻으며 혼돈 속에서 균형을 찾으려는 인류의 노력이 돋보이고 있습니다. 이월이 파괴와 동시에 재탄생을 가져올 것이라는 믿음은 두 가지 극단, 즉 두려움과 희망을 결합시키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바바 반가의 말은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우리의 선택과 그것이 세상에 미치는 영향을 되돌아볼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 비전은 폭풍 속에서도 재건과 더 강하고 삶의 근본 가치에 더 부합하는 모습으로 다시 태어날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사건의 강도는 점점 더 커지고 있으며 무언가 거대한 일이 다가오고 있다는 감각이 부인할 수 없을 정도로 강렬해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숨을 죽이며 바바 반가의 예언이 실현될지 아니면 예기치 못한 더 깊은 의미를 드러낼지 기다리고 있는 듯합니다. 과학자들과 예언자들은 전 세계에서 나타나는 징후를 주의 깊게 관찰하고 있습니다. 지진 강도가 점점 커지고 화산 활동이 더 빈번해지면서 이러한 현상들은 더 큰 무언가의 전조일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주장합니다. 그러나 이는 아직 완전히 이해되지 않은 채 남아 있습니다. 하늘에서는 예상치 못한 장소에서 금빛과 붉은빛의 오로라가 관측되고 있습니다. 과학은 이를 태양 폭풍의 결과로 설명하지만 이 현상의 빈도와 강도 증가는 많은 사람들에게 의문을 낳고 있습니다. 하늘을 덮는 황금빛이라는 바바 반가의 예언과 이 빛 현상이 연결되어 있을 가능성을 제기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천문학자들은 현대 역사에서 가장 강렬한 태양 활동 주기를 기록하며 태양의 움직임을 면밀히 추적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천문학자들은 지구 근처를 지나가는 천체들을 관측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월에 행성들의 비정상적인 정렬과 다른 천문학적 현상이 일어날 가능성을 경고하고 있으며, 이는 지구의 중력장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매우 드물며 예측하기 어려운 것으로 알려져 있어 불확실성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과학적 관점으로 설명될 수 있더라도 이를 오래된 예언들과 연결시키는 사람들에게는 우주적 변화가 지구적 변화를 예고하고 있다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한편 세계 일부 지역에서 미지의 바이러스에 대한 우려스러운 보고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연구자들은 새로운 질병이 출현할 가능성을 경고하며 이는 아직 완전히 이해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 질병이 전 세계에 영향을 미칠지는 미지수지만 그 존재만으로도 두려움을 불러일으킵니다. 특히 바바 반가가 이 시기에 새로운 질병이 도래할 것이라고 언급했던 점을 떠올릴 때 더욱 그렇습니다. 한편 지구는 끊임없이 경계 상태에 놓여 있는 듯합니다. 전 세계 정부는 이러한 징후에 대한 대응책을 논의하기 위해 긴급회의를 소집하고 있습니다. 기후 불안정, 예측할 수 없는 경제 움직임, 그리고 변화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는 기술 발전으로 인해 세계 지도자들은 안전 및 예방 전략을 재평가하고 있습니다. 영적 공동체와 인간 정신에 대한 연구자들 역시 다가올 거대한 변화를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현재의 징후를 집단적인 갱신을 위한 부름으로 보고 있으며, 이는 인류가 자신의 선택을 재고하고 더 깊은 가치와 재연결될 것을 촉구하는 초대라고 해석합니다. 일부에서는 오래된 세계가 결정적인 한계점에 다다르고 있다고 여기며 새로운 세계의 출현이라는 개념이 영적 담론을 넘어 철학과 과학 영역에서도 논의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월에 전문가들은 대규모 천문학적 사건이 발생할 가능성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유성우 혹은 대형 유성체와 같은 현상이 나타날 것으로 예상되지만 그 정확한 본질은 아직 불확실합니다. 예언을 믿는 이들에게 이것은 바바 반가의 말이 실현되는 중요한 계기로 간주됩니다. 세계 지도자들과 영적 공동체는 이러한 징후에 주목하고 있으며 지구가 중대한 변화를 앞두고 있다는 감각이 점점 더 강렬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본질은 여전히 베일에 쌓여 있으며 이는 전반적인 불안감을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이번 달에 예상되는 천문학적 사건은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전 세계 관측소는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움직이는 천체들을 발견했으며 그중 하나는 지구와 매우 가까운 궤도로 접근할 가능성이 있다고 예측합니다. 천문학자들은 충돌 가능성이 극히 낮다고 안심시키지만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바바 반가가 언급한 황금빛 하늘이 밝게 빛나는 유성체나 우주폭풍으로 표현될 수 있다고 추측합니다. 이것이 예언된 변화의 시작을 알리는 순간일까요? 지구 표면에서는 자연재해가 새로운 정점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안정적이었던 지역에서 중강도 이상의 지진이 관측되고 있으며, 아시아에서는 수세기 동안 활동하지 않았던 화산들이 다시 활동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태평양의 해류가 이상 현상을 보이며 전문가들을 우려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의 원인에 대한 합의는 없지만 많은 전문가들은 지구가 우리가 아직 이해하지 못한 방식으로 반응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물리적 변화 외에도 심리적, 영적 현상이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생생한 꿈과 이상한 비전을 경험하고 있다는 보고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개인에게 깊은 변화를 가져다주며 마치 더 큰 무언가와 연결된 느낌을 준다고 합니다. 이 현상은 개인적인 각성을 넘어서는 집단적 각성의 일부처럼 보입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개인적인 계시나 영적 부름에 대한 이야기가 바이럴되며 문화적, 종교적 경계를 넘어서는 전 세계적인 연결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한편 세계 지도자들은 회의와 전략 수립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기밀 보고서에 따르면 일부 국가들은 잠재적인 재난에 대비해 비상 인프라를 구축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정보 공개가 제한적이어서 대중의 불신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사람들은 자발적으로 조직화되고 있으며 다양한 지역에서 연대 네트워크가 자연스럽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사람들이 직관적으로 알 수 없는 것에 대비하고 있는 듯한 모습입니다. 과학 분야에서는 지구 자기장의 약화에 대한 연구가 새로운 방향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연구자들은 관측된 자기권 변화가 태양 폭풍의 증가와 연결되어 있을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전 세계의 통신 및 교통 시스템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현상이 슈퍼폭풍이나 갑작스러운 대규모 홍수와 같은 극단적인 기후 사건을 촉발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면서 불안정한 상황을 더욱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바바 반가의 예언에 언급된 황금빛 하늘과 같은 상징이 문자적 의미와 비유적 의미를 모두 지닐 가능성을 논의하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예상치 못한 지역에서 관찰된 오로라가 그녀의 말을 문자적으로 실현한 사례로 볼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 상징들은 과학 장비로는 포착할 수 없는 인간 의식의 변화, 즉 더 큰 변화를 암시하는 것일까요? 이월 말이 가까워지면서 여러 사건이 동시에 발생하며 미스터리를 더해갑니다. 과학자들은 태평양 불의 고리를 따라 지진 활동이 급증한 것을 감지했으며 이전에는 안정적이었던 지역에서 소규모 화산 폭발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바다의 불안정성이 심화되면서 기상학자들은 역사적으로 기록될 폭풍이 형성될 가능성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긴장은 더욱 고조됩니다. 특히 며칠 안에 드문 행성의 정렬 현상이 발생할 것이라는 소문이 돌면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이 정렬이 지구에 미치는 영향을 무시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주장하지만, 영적 공동체에서는 이 정렬을 지구와 우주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우주적 조화로 보고 있습니다. 예언을 믿는 이들에게 이 정렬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수세기 동안 형성되어 온 주기의 실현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하늘을 계속 관찰하며 데이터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상치 못한 데이터가 경보를 울리고 있습니다. 대규모 천체가 지구를 향해 이동 중이며 이달 말에 지구와 위험할 정도로 가까운 거리에서 지나갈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계산에 따르면 충돌 가능성은 낮지만 중력 상호작용으로 인해 자연현상이 촉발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바 반가가 말한 하늘의 징조일까요? 이는 되돌릴 수 없는 변화를 예고하는 기념비적 사건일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지구 표면에서는 자연재해가 새로운 정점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안전하다고 여겨졌던 지역들에서도 설명할 수 없는 지진이 발생하고 있으며 거대한 폭풍이 대양에서 형성되어 해안 국가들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홍수, 산사태, 화산 폭발에 대한 뉴스는 세계 각지에서 연이어 전해지고 있으며 집단적인 불안과 취약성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명백한 사실은 지구가 무언가에 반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의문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과연 지구는 무엇에 반응하고 있는 것일까요? 지구 자기장은 강력한 태양 폭풍으로 인해 이미 약화된 상태에서 전례 없는 수준의 불안정성에 도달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 자기장 약화가 기술뿐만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는 삶 그 자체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는 지구를 위험한 수준의 우주 방사선에 노출시킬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여전히 예상치 못한 지역에서 등장하는 금빛과 붉은빛의 오로라는 하늘을 물들이며 바바 반가의 예언과 연관 지어지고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에게 이러한 빛은 경고의 신호로, 또 다른 사람들에게는 재탄생의 상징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사회적, 정치적 긴장은 더욱 고조되고 있습니다. 더 취약한 국가들은 도움을 호소하는 반면 세계 강대국들은 내부의 위기를 겪으면서도 통제력을 유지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세계 경제는 심각한 불안정성에 직면하여 금융시장의 급락과 통화가치 하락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바바 반가가 예언한 오래된 세계의 붕괴가 현실화되는 듯 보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불안정 속에서도 전 세계적으로 자발적인 연대운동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원을 공유하고 지식을 나누며 새로운 도전에 대응하기 위해 협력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긴장 속에서 이상한 현상에 대한 보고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곳곳에서 하늘에서 울리는 트럼펫 소리 같은 미스터리한 음향이 들렸다는 증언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과학적으로 설명되지 않은 이러한 소리는 지구가 전환점에 서 있다는 감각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동물들의 이상 행동, 예를 들어 철새의 비정상적인 이동이나 해양생물의 이동 패턴 변화 등이 보고되며 자연의 균형이 크게 흔들리고 있다는 신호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동시에 영적 공동체에서는 신비롭고 변혁적인 경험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사람들이 생생한 꿈, 빛나는 빛을 보는 비전, 그리고 더 큰 존재와 깊이 연결된 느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이는 다가올 변화를 대비하기 위한 영적 준비이자 전 세계적인 각성을 위한 부름으로 해석됩니다. 바바 반가의 말은 이제 모호하거나 단순한 상징적 표현으로 여겨지지 않습니다. 오래된 세계가 무너지고 새로운 세계가 떠오를 것이다 라는 그녀의 예언은 현실을 이해하고 해석하는 렌즈가 되었습니다. 발생하는 모든 자연재해, 천문학적 현상, 그리고 지구와 하늘에서의 설명되지 않는 행동들은 끝과 새로운 시작이라는 필연적인 주기를 가리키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새로운 세계란 과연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 질문은 이제 전 세계 사람들이 각자 나름대로 답을 찾으려 노력하는 미스터리가 되었습니다. 한편 세계 지도자들은 글로벌 도전에 대한 보다 포괄적인 대응을 논의하기 시작했습니다. 비상사태 대응 계획과 미래의 위기를 완화하기 위한 조치들이 개발되고 있으며 논의의 톤에는 점차 변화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이제 협력 없이는 어떤 해결책도 효과적일 수 없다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세계의 개념은 국가 간 협력 이니셔티브로 서서히 구체화되고 있으며 이전에는 넘을 수 없을 것 같았던 장벽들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몇 달 동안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여전히 불확실합니다. 바바 반가, 노스트라다무스, 그리고 다른 예언자들의 예언은 인류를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방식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도전에 대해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래를 예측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현재를 이해하고 책임감과 목적의식을 가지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명백한 사실은 변화가 단지 외적인 것에 그치지 않고 우리 각자 내부에서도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바바 반가의 예언과 앞으로 일어날 가능성이 있는 사건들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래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통찰은 이 중요한 논의의 깊이를 더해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켜주세요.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콘텐츠를 전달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아직 떠나지 마세요. 곧 화면에 뜨는 다음 영상은 절대 놓치면 안 될 내용입니다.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놀라운 비밀들이 담겨 있으니 지금 클릭해서 이 여정을 계속 함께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